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도민준입니다. 일단 MLB는 컵스가 조금 아쉽게 됐고 전체적으로 결과가 썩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아이고, 국내 야구라도 좀 잘 맞춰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또 두 경기 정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경기는 KT의 홈에서 펼쳐지는 KT와 롯데의 경기입니다. 양팀 주중 시리즈 1차전 경기가 이제 KT 홈에서 펼쳐지게 되는데요. 오늘 홈팀 KT의 선발 투수는 알칸타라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이번 시즌 6경기에 등판을 해서 2승 3패를 거두고 있고 3.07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을 하고 있으며 등판한 6경기에서 모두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을 할 정도로 준수한 피칭을 해주고 있죠. 그리고 원정팀 롯데의 오늘 선발 투수는 박시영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되는데요. 이번 시즌 3경기 선발 출전을 포함해서 총 5경기에 등판을 했고 평균 자책점은 5.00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KT와의 이번 시즌 홈에서 5이닝 1실점을 했던 좋은 기억이 있죠. 양팀은 직전 사직에서의 시리즈는 2승 1패로 KT가 위닝 시리즈를 가지고 갔습니다. 롯데는 현재 5연패 중이고 KT는 2연패 중인데 양팀 모두 오늘 경기에서 연패를 끊기 위해 노력할 것으로 보여지고 우선 선발 매치업에서 KT의 우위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불펜에서도 롯데 불펜은 평균 자책점 6.99를 기록을 하면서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고 KT도 5.13으로 그렇게 믿음직스러운 수치는 아니지만 그나마 홈에서 조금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KT의 불펜입니다. 오늘 경기에서 마운드의 싸움은 KT가 우위에 있다고 보고 그나마 롯데가 비벼볼 만한 것은 타격의 힘인데 롯데는 원정에서 우완 상대로 OPS 0.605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어서 이마저도 기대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고 이 경기는 KT가 먼저 연패를 끊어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이 경기는 KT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경기는 이제 삼성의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삼성과 NC 다이노스의 경기인데요. 양팀 주중 시리즈 1차전 경기고 오늘 홈팀 삼성의 선발 투수는 백정현 선수가 등판을 하게 됩니다. 어느덧 이제 데뷔 11년차죠. 11년차 베테랑으로 이번 시즌에 6번 등판을 해서 0승 4패만을 거두고 있고 평균 자책점은 5.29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NC 상대 전적은 시즌 초반에 이제 원정에서 5.1이닝 3실점을 기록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원정팀 NC의 선발 투수는 에디 버틀러 선수가 출전을 하는데 이번 시즌 6경기 출전해서 2승 2패를 거두고 있고 평균 자책점은 4.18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삼성 상대로 등판을 한 적이 있는데 홈에서 7.1이닝 무실점으로 호투를 했죠.
백정현이 이번 시즌 NC를 상대로 그렇게 좋지는 못했지만 통상 NC 상대로 이제 선발로 나섰을 때 13경기에서 7승 1패, 평균 자책점 3.52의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을 만큼 NC 킬러로 불려졌었죠. 거기에 NC는 이제 좌완 상대로는 OPS 0.704로 리그 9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완에 비해서 좌완에 약한 타격을 가지고 있고, 반대로 버틀러의 경우에는 지난 삼성과의 맞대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이번 시즌 원정에서 평균 자책점이 7.16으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저는 백정현이 위기에 빠진 팀을 구해내면서 자신의 시즌 첫 승리도 따낼 것으로 생각이 되므로 기본적으로 삼성의 승리를 예상을 하고요. 삼성이 지더라도 1점차 이상의 패배는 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국내 야구 영상은 삼성의 승리와 그리고 KT의 승리를 예상을 해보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나중에 다시 MLB 영상으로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